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다들 민생 쿠폰 신청 날짜 알고 있지? 혹시나 잘 모르는 일인분들을 위해 설명해줄게. 이 민생 회복 소비 쿠폰이라는 건 한마디로 요즘 경제가 안 좋으니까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매출을 올려줄 겸 국민들에게 일종의 용돈을 주는 거야. 소득 분위를 따져서 일 차 신청 때는 전 국민에게 지급하고 이 차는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국민을 제외하고 추가로 십만 원씩 더 지급해줘. 금액은 상위 십 퍼센트부터 일반 국민 차상위 계층이거나 한부모 가족 그리고 기초수급자 기준으로 다 다르지. 일 차 신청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카드사 앱이나 은행 그리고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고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신청 일자가 다르니까 일단 알림 문자가 왔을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랑 신청 날짜를 확인해야 해. 근데 이 쿠폰 사용처의 기준이 굉장히 복잡하거든. 일단 본인이 살고 있는 시 또는 군에서만 쓸 수 있고 가게 중에서도 대형마트나 백화점에서는 못 써. 이건 소상공인들 중에서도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인 곳에서만 사용처가 해당되기 때문이야. 그래서 프랜차이즈 매장이나 편의점의 경우 직영점은 안 되지만 가맹점은 삼십억 원 이하인 곳은 가능하고 시장이나 식당, 미용실, 학원비로도 쓸 수 있어. 근데 가게마다 매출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가게마다 사용처를 표시하는 스티커를 부착하고 지도 앱에서도 사용 가능점을 표시할 거라고 해. 문제는 결제 대행사가 운영하는 키오스크랑 배달앱으로는 결제를 못하고 가게의 카드 단말기로만 쓸 수 있다더라고. 치킨 먹으려면 포장